주물럭 5인분. 와, 오랜만에. 자, 오늘 저는 경남 마산 진전면 양촌이라는 곳에 왔는데요. 이 시골 마을에는 오면은 고기 굽는 냄새로 와, 후각을 아주 자극하거든요. 그래서 제가 오늘 찾은 곳은 양촌 시골식당이라는 곳입니다. 자, 입구 통해 가지고 들어가 보겠습니다. 아, 진짜 완전 뭐 노포스러운 그런 냄새가 나죠. 딱 들어오니까 주방도 보입니다. 아, 주물럭 5인분. 와, 오랜만에 오는데 양이 많네. 오늘 사람 뭐 일요일인데 사람 버글버글하네.
뭐 바글바글해. 사람은 영 없는데.
사장님께서 직접 이제 주문하자마자 말하마. 합니다. 마늘하고 뭐 된장, 새우젓갈, 땡초생채, 그리고 아스파라기산 풍부한 콩나물 무침, 그리고 완전히 막 촌땡장에다가 막 해가 싫었고, 와, 양념이 잘 배겨가지고 담아내기도 푹 잘 익었고 정말 맛깔나 보입니다. 와, 진짜 값진 밥. 밥을 시키면은 난리가 나오는 시락국입니다. 언제든지 이걸 리필 가능하고요. 이게 또 이제 한국 사람들은 밥심이죠. 밥 위를 걸치가지고 덮어주고 환상의 콜라보. 배 사이즈 늘어나게 하는 조합입니다. 아, 정말 맛있습니다.
라고 막 그랬는데 벌써 1월 말이다.
아, 정말 맛있는 이렇게 먹어봅니다. 맛있죠? 쌈도 다 물려. 아, 담으신 김치입니다. 와, 묵은지스럽죠? 새콤하고 시큼한 게 주물럭이 먹으면 좀 느끼하고 좀 질리는 순간에 요래가지고 김치 한번 넣어주면은 입안을 깔끔하게 클리어해주면서 새롭게 세팅하는 맛.
좋아요, 알람 설정은요, 저에게 원기회복제입니다.